안녕하세요. 알아보자 일본의 알본TV입니다. 오늘도 일본어 상용한자 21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는 팔 굴자인데요. 호루라고 발음을 하죠. 그래서 파다라는 동사가 되는데요. 이것은 우리말의 말 그대로 파다입니다. 명령형으로 갔다가 피읍이 발음의 편리상 비읍으로 바뀌는 경우 자주 보셨죠? 그 다음에 보루로 갔다가 다시 비읍이 시옷으로 바뀌는 현상. 그래서 호루까지 왔습니다. 다음은 굴, 굴자입니다. 홀이라고 하는데요. 도랑이나 수로를 나타내죠. 어원은 똑같습니다. 앞에 호루하고 똑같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바로 예를 들면 찌리호리 하면은 낚시터를 얘기합니다. 다음은 활궁자입니다. 유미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말에 이제 이어지다, 이음에서 왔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활을 만들기 위해선 요거하고 요 줄, 이것이 서로 단단하게 이어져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음에서 임으로 왔다가 유미로 온 경우입니다. 자, 예를 하나 더 들면 유미야 하면은 궁시, 한마디로 활과 화살을 얘기하는 거죠. 다음은 집궁자입니다. 미야라고 흔히 잘 알고 계시죠? 자, 이거는 카미야, 카미가 이제 신이고 야가 집이니까는 카미야 하면 이제 신을 모신 건물 또는 천황의 거처를 얘기하죠. 거기에서 카가 빠진 형태일 뿐입니다. 다음은 다할 궁자입니다. 키와 마루라고 하는데요. 어떤 극도에 이르다 또는 다하다 이런 뜻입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키와 메르라고 했을 때가 깊이 연구하다 이런 뜻인데 그때 어원하고 똑같습니다. 끝 또는 가라고 하죠, 우리말에. 거기서 가로 갔다가 기와로 바뀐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기와메로 하면은 끝까지 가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은 책 권자입니다. 자, 마쿠라고 하는데요. 마쿠라고 하면 이제 감다, 돌돌 말다, 뭐 소용돌이치다 이런 뜻인데, 왜 그런지를 생각해 본다면 이제 옛날에는 이 책을 목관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다 글을 쭉 쓴 다음에 이렇게 끈으로 한 다음에 이걸 돌돌 말아갖고 다녔거든요. 김밥처럼. 거기서 나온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다, 말고, 말고, 여기서 마구가 됐던 거죠. 자, 예를 하나 들면 노리막기 하면은 노리가 김이니까 이제 김밥 또는 김초밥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주먹 권자입니다. 고부시라고 하는데요. 우리 신체 중에 가장 폈다, 굽었다 이게 잘 되는 데가 주먹이거든요. 굽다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굽어서 구부시. 다음은 권할 권자입니다. 수수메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우리말에 이제 돋다 또는 기운을 돋구다 할 때 그 어원에서 나온 거고요. 도둠, 도둠에, 두둠에. 자, 이제 뒷자가 디귿이 앞에 나오면 이제 시읒자로 바뀔 각오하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수수매 이렇게 바뀐 경우입니다. 다음은 책상 괴자입니다. 축구의 가장 기본 단어죠. 어원은 잘 모르겠고요. 암기를 위해서 좀 생각을 해봤더니 축구가 아니라 어디에 어디에 닿다라는 소리죠. 그게 우에가 이제 위라는 소리고. 그러니까 책을 손에 들고 다니다가 이제 팔이 아프니까는 어디 어디에 위에다가 닿게 만들어 놓은 곳, 그게 책상이 아니겠습니까? 자, 예를 들면 벤쿄 축구에 하면 말 그대로 공부하는 책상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무너질 괴자입니다. 쭈부스라고 하는데요. 이건 찌그러뜨리다, 부수다 이런 뜻이죠. 어원도 똑같습니다. 우리말하고요. 쳐부수다, 쳐부셔, 추부수 이렇게 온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시마 쭈부시 하면은 한가함을 쳐부수다, 시간 때우기라는 뜻이 되겠죠. 오늘의 일본 속담은 焼け石に水 이런 뜻이, 이런 단어고요. 자, 불에 달구어진 돌에 물을 뿌리기, 이렇게 하면 잘 이해가 안 가지만은 노력이나 도움이 너무 부족해서 특별한 효과가 없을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이 워낙 뜨거워지면은, 불이 워낙 달구어져서 이제 돌이 뜨거워지면은 물을 어느 정도 뿌리면 그냥 증발돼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큰 효과가 없다. 거기서 나온 말 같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엄발에 오줌 누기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